정책에만 반영되지 않았을 뿐 트럼프 정부의 대북 군사조치 가능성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I do not believe that the attack is imminent, but the use of force cannot be ruled out. But it is very clear that that is the ultimate last resort.
회동 가능성에 대해서는 공식 요청받은 게 없지만 각국 정상의 접견 요청은 환영한다고 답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주요 일곱 개국 정상회의 참석차 이탈리아 시칠리아를 방문하면서 로마에 들러 교황을 만날 수 있다는 관측입니다. 와이티엔 조수연입니다.
이제 대선이 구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대선 후보들의 막판 총력 유세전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민주당을 탈당한 김종인 전 대표가 사실상 안철수 후보에 대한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국회로 가보겠습니다. 조태영 기자.
네, 국회입니다.
네, 오늘 문재인 후보는 충청, 그리고 안철수 후보는 수도권에서 집중 유세를 펼치는군요.
네, 먼저 문재인 후보는 오늘 충남과 대전을 찾았습니다. 우선 충남 공주대 캠퍼스 인근에서 길거리 유세를 펼.
투표소 위치는 집으로 오는 안내문이나.
네, 티비 토론회가 이번 대선 전에 막판 변수가 됐는데요. 모레 육 차 토론회가 마지막입니다. 각 후보들이 육
십여만 원으로 가장 낮았습니다. 와이티엔 강준원입니다.
아니구만. 그거 어디서 났어?
최도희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이거 꺾어주고.
지난 일월 박영수 특검팀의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굳은 표정으로 취재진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번 일로 저희가 좋은 모습을 못 보여드린 점 국민들께 정말 송구스럽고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구속영장은 기각됐지만 이후 특검의 두 번째 영장 청구는 피하지 못했습니다. 심경을 묻는 취재진과 눈도 마주치지 않은 채 차에 올라타 서울 구치소로 향했습니다.
한마디만 해주시죠.
이 부회장은 뇌물공여 혐의로 삼성그룹 총수 가운데 첫 구속이란 불명예를 안게 됐습니다. 이 부회장과 마찬가지로 굳은 표정으로 검찰청사에 나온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 지난해 구월 그룹 비리 수사 이후 칠 개월 만에 다시 검찰 포토라인에 서는 신세가 됐습니다.
면세점 청탁하려고 재단에 출연금 주신 거 아닙니까? 압수수색 미리 알고 계셨어요?
오늘의 조사에는 성실히 임하겠습니다.
K스포츠재단에 돈을 건넸다가 돌려받은 신 회장은 구속은 면했지만 뇌물공여 혐의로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는 처지가 됐습니다. 반면 두 총수와는 달리 한껏 여유 있는 표정으로 포토라인에 섰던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 심경을 묻는 취재진의 질문 세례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미소만 머금고 검찰청사로 향했습니다.
사 개월 만에 오셨는데 심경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심경 한 말씀, 심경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K스포츠 재단에서 돈을 요구받고도 돈을 주지 않았던 최 회장은 무혐의 처분되면서 새 총수 가운데 유일하게 웃었습니다. 재단에 기금을 냈던 열다섯 개 대기업 총수들도 모두 사법처리 대상에서 제외됐는데 돈의 대가성이 있었는지가 총수들의 운명을 갈랐습니다. 와이티엔 최두입니다.
세월호 미수습자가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사 층 선미객실 진입을 위해 오 층 전시실 외판을 절단하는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세월호 현장수습본부는 오늘 오전 여덟 시부터 콤파스데크라고 불리는 선체 오 층 전시실을 절단하는 작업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해수부는 사 층 선미객실에 미수습자 두 명이 있을 것으로 추정하고 이르면 다음 달 사 일까지 이 작업을 끝마칠 계획입니다. 얼마 전에 총을 든 남성이 농협에서 돈을 빼앗아 달아났다가 붙잡혔죠. 경찰이 총기 사건이 벌어질 때마다 부랴부랴 대책을 내놨지만 대부분 기존 방침의 재탕 수준에 불과해서 별다른 효과가 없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권남기 기자입니다.
시장 간다 문제 가려고 하는데.
지난 이천십오 년 세 명이 숨진 세종시 엽총 난사 사건이나 지난해 오대산 총격 사건까지
아빠는 시장 간다 문제 가려고 안 간다냐?
음.
총기 사건이 벌어질 때마다 경찰은 자진 신고를 받고 단속을 강화하겠다는 등의 대책을 내놨습니다.
주시나 시시나 그때가.
최근 경북 경산에서 총을 이용한 은행 강도 사건이 터지자 이번에도 경찰은 이철성 청장까지 나서 자진 신고.
음.
어떤 아이씨비엠급 미사일 발사는 아마 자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야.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최근에 미사일 발사하는 거 보면은 미국이 당장 군사적 조치를 취할까 봐 거기에 대응 조치를 하는 부분이 강하다, 저는 그렇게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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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으악.
아,
보거든요.
야.
그렇군요.
그러니까 엊그저께 쏜 미사일도 결국은 그거는 대함 미사일이다.
난 끝났어, 와.
그러니까 칼빈슨 함, 함호전단이나 이런 쪽을 겨냥한 게 아니겠느냐 그렇게 보는데요.
냥, 냥, 차라리 패티는 죽었어.
예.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은, 저는 북한의 궁극적인 목표는 미국을 타격할 수 있는 아이씨비엠급 핵탄도미사일 개발입니다.
냥냥냥. 뭐, 뭐냐? 나는 이제 아스리엘이 될 거야.
그것이 개발되지 않고 실전 배치되지 않는 한 협상장에 나오지 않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은 미국이 지금, 지금과 북한에 대한 압박을 언제까지 끌고 가겠느냐.
예.
아마 그때까지 저는 북한은 참고 있지 않을까.
아니야, 이건 아니야.
예.
이거는 괴물이야.
기회를 엿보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육 차 핵실험 준비가 거의 완료됐다라는 얘기가 오래, 상당히 좀 오래전부터 많이 나왔죠.
준비 완료된 거에 대해서는 뭐 몇 달 전부터 나온 얘기입니다.
예. 보통 핵실험 준비가 완료되면 그 기간을 그 오래 가져갈 수 없다고 옛날에 그런 얘기도 좀 들렸었는데 그 육 차 핵실험을 언제까지 미룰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네.
북한 입장에서.
이거는 그냥
어, 그거를 지금 제가 여기서 대답을 한다면
예.
핸드폰으로 그려야겠어.
벌써 세상이 달라지겠죠.
<laughs> 예.
어, 대답할 수 없지만 다만 지금, 지금 당장 단기적으로 보면은 중국의 제안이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 지금 컴퓨터로는 못 그려서.
중국의 제안이 에, 이제 그 핵실험과 이, 어, 또 미사일 중단 이것을 하는 대가로 어, 한국과 미국은 무엇을 줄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김정은이 어느 정도 그럴듯하다 하면은 조금 더 시간을 지연시켜가면서 협상을 할 테고, 만약에 일방적으로 핵실험을 중단하라, 뭐 무조건 중단하라, 이렇게 한다면은 중단할 필요가 없죠.
예.
곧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하게 될 겁니다.
예, 국제사회의 압박을 북한이 좀 수용할지 이 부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관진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이 맥매스터 안보보좌관이 오늘 사드 배치 비용 부담 문제에 대해서 합의 내용을 재확인했는데요. 이 문제가 앞으로 또 논란이 계속 불거질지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진모 와이티엔 객원 해설위원 그리고 왕선택 와이티엔 통일외교 전문기자 두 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이티엔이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노인 문제를 집중 보도.
한두 가지 반찬으로 끼니를 해결합니다.
아, 저희들도 먹고 살고 저희들.
했습니다. 브이알 삼백육십 도 촬영으로 제주의 오름과 바닷가를 한눈에 담을 수 있고 조선 후기 사회와 역사, 문화를 체험하는 이 콘텐츠도.
미사일 발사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지하철이 문을 덮으면서 동시에 전쟁 가능한 일본으로 변신하기 위한 헌법 개정에 박차를 가하겠다는.
인물 발탁을 오늘부터 시작하겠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선의 가장 큰 특징은 꽃피는 오월에 조기 대선이 치러진다는 점이죠.
저는 일반 유권자도 인터넷과 이메일, 에스엔에스, 문자 메시지 등을 이용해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으로 지지 후보의 기호를 표시하거나 싫어하는 후보 벽보 앞에서 팔로 X자를 그린 사진을 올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투표 당일인 다음 달 구일 결과 팔십이 점 팔 퍼센트가 반드시 투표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달라진 선거 방식이 유권자의 투표 참여 의지와 맞물려 조기 대선 투표율을 끌어올릴지 주목됩니다. 와이티엔 구수본입니다.
대선이 이제 구 일 남았는데요. 선거 막판에는 후보들이 말 한마디 또 행동 하나까지 조심하게 됩니다. 각 후보 캠프에는 입조심주의보가 내려졌다고 합니다. 이대건 기자.